자, 수투 RPM 구백팔 번 한번 볼게요. 자, y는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다. 자, 일단 절대값 함수를 그려보면요. 절대값 함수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생겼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생겼으니까, 자, x가 일을 기준으로, 자, 일을 기준으로, 자, 일보다 클 때는 이차 함수인데 영과 일을 지나는 이차 함수라서, 자, 요렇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에서 다 그리면 안 되고 여기만 그렸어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 지우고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일 테고, 뭘로 그릴까? 어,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일 테고, 그 다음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영과 일을 지나면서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 형태네. 됐나? 자, 그 다음 y는 x랑 어떻게 둘러싸이냐? Y는 x랑 둘러싸였는데 y는 x가 이렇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냐? 잘 모르잖아. 그래서 쌤이 교점을 한번 확인하랬죠. 자, 교점은, 자, 일단 교점이 두 개가 생길 건데, 지금 이 아이 함수는 얘는 이렇게 좀 뒤집어 이렇게 그릴까? 자, 이 아이 함수는, 아이, 이거 쌤 좀 크 키울게. 자, 좀 키웠을 때, 자, 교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교점은, 자, 이 아이는 얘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고, 이 아이는 지금 이놈은 y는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다. 그죠? 자, 그럼 교점을 일단 마이너스 이엑스, 이 뒤집어진 이 빨간 함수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랑 y는 x와의 교점, 얘랑 교점을 보기 위해서 x를 찾으면, 자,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라서 x를 묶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교점이 x는 영과 x는 이분의 일이 생기죠. 그럼 영이고 이분의 일, 여기서 교점이 하나 생긴다는 얘기야. 여기랑 여기에서. 그 다음 또 교점이 생기겠지. 누구랑? 이 y는 x랑 얘랑 또 어, 이 y는 이엑스랑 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랑 y는 x가 교점이 생기겠네. 자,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랑 x와의 교점을 찾으면 얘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엑스는 영이라서, 자, 이 x로 묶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영에서 교점이 하나 생기고 여기서 교점이 생기고 누구랑? 이분의 삼. 얘가 뭐라는 얘기야? 결국 이분의 삼이라는 얘기죠. 이해됐어? 자, 그럼 y는 x라는 그래프는 얘랑 얘랑 얘를 지나는 일차 함수 이런 형태가 되겠다. 하하하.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됐나? 자, 얘가 y는 x라는 일차함수. 그래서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결국 어디 얼만큼 여기를 얘기하겠네. 얘랑 여기. 자, 이 넓이 한번 구해보자. 이 넓이 어떻게 구하면 되겠노, 얘들아? 자, 여러 가지 구간으로 결국 나눠야 되는 건데요. 어떻게 나눠지는 거야? 자, 얘 넓이는, 자, 정적분 자체가 함수식이 막 이렇게 저렇게 바뀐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결국 얘는 여기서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한번 나뉘고 여기서 나뉘고 여기서 이렇게 나눠야 되겠다. 자, 얘가 에스원, 이게 이거를 쌤 에스원이라고 하고 얘를 에스투라고 하고 얘를 에스쓰리라고 할게. 자, 그럼 한번 적어보자. 에스원은 자리가 좁네. 자, 에스원은 integral 뭐에서 영에서 어디까지? 이분의 일까지. 자, 이참수의 그래프 마이너스 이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위에 빼기 아래잖아. 여기 빼기 x에 dx 거고. 얘의 dx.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 어, 그 다음에 에스에이는, 에스에이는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자, 일 차 함수 빼기 이번에는 x 빼기 이 차 함수. 자, 이 차 함수가 얘니까 플러스 이엑스에 x 마이너스 일에 dx. 그 다음 에스쓰리는 integral 어디에서 일에서 이분의 삼까지 일 차 함수 y는 x에서 이번에는 이 함수를 뺀 거 x 마이너스 이엑스에 x 마이너스 일에 dx가 되겠네요. 자, 됐니? 이거 계산하면 자, 에스원은 에스원은 얼마? 이십사분의 일이 나오고요. 에스투는 이십사분의 오가 나오고요. 에스쓰리는 이십사분의 칠이 나오네요. 그래서 답은 이십사분의 십삼이겠다. 자, 직접 꼭 계산해 보세요.